안녕하세요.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입니다. 오늘은 NC AI가 공개한 바르코 쓰리디라는 기술에 대한 뉴스인데요. 이게 그냥 어, 텍스트를 입력하면 쓰리디 모델이 뚝딱 이 정도로만 생각하면 이 뉴스의 핵심을 좀 놓치기 쉬워요. 사실 이건 에이아이가 현실 세계를 뭐랄까 통째로 이해하고 복제하려는 거대한 계획의 첫 단추일 수 있거든요.
맞아요. 상상을 삼 분 만에 쓰리디로 만든다. 이 문구 뒤에 숨은 진짜 의미를 봐야 해요. 이 뉴스의 핵심은 단순히 게임 캐릭터를 빨리 만드는 기술을 넘어서 어, 쓰리디 제작이라는 분야의 문턱 자체를 그냥 없애버렸다는 데 있어요. 과거에는 정말 수천만 원짜리 장비랑 소프트웨어, 그리고 몇 년간 훈련받은 전문가들만의 영역이었잖아요.
그렇죠. 정말 전문가의 영역이었죠.
네, 이제는 이 모든 걸 웹에서 클릭 몇 번으로 할 수 있게 된 거죠.
와, 정말 장벽이 완전히 허물어지는 느낌인데요. 그 뉴스에 나온 수치를 보면 더 놀랍더라고요. 최대 사 주까지 걸리던 쓰리디 애셋 제작이 삼 분 안에 끝나고 비용은 개당 오백 원 수준으로 떨어진다고요. 이게, 이게 정말 가능한 수치인가요?
네, 가능해요. 여기서 근데 중요한 건 단순히 속도만 빠른 게 아니라는 점이에요. 전문가들이 정말 밤새 씨름하던 아주 고되고 복잡한 과정들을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처리해주거든요. 예를 들면 rigging이라는 작업이 있어요.
아, rigging이요?
네, 이건 뭐랄까 디지털 인형에 보이지 않는 뼈대와 관절을 심어서 자연스럽게 움직이게 만드는 과정이에요. 아티스트가 며칠씩 어, 이 팔꿈치가 자연스럽게 접히나 이걸 고민하던 정말 까다로운 수작업이었죠.
아, 그래서 가끔 게임 캐릭터들 움직임이 어색한 게 다 그런 디테일이 부족해서였군요.
그렇죠. 바로 그겁니다. 그 뼈대를 만드는 메쉬 생성이나 금속이나 가죽 같은 실제 질감을 입히는 피비알 텍스처 작업도 마찬가지고요. 바르코 쓰리디는 이 모든 과정을 에이아이가 대신해 주는 거예요. 근데 그냥 만들어준다 수준이 아니라 전문가들이 바로 현장에서 쓸 수 있을 정도로 세밀한 수정 기능까지 제공한다는 점에서 음, 자신감이 엿보이죠.
이게 또 단순한 기술 시연이 아니라 실제 사례로도 증명됐다는 점에 아주 흥미로웠어요. 바르코 쓰리디를 활용한 게임 제작 공모전 우승팀이 전체 쓰리디 애셋의 팔십이 퍼센트를 이 플랫폼으로 만들었다고요. 그런데 어, 반대로 생각하면 나머지 십팔 퍼센트는 왜 에이아이로 만들지 못했을까요? 아직은 기술의 한계가 명확하다는 뜻 아닐까요?
어, 아주 좋은 지적이에요. 물론 한계는 있죠. 아마도 굉장히 독창적이거나 복잡한 디자인 혹은 특정 아트 스타일에 딱 맞춰야 하는 그런 핵심 에셋들은 여전히 사람의 손길이 필요했을 거예요.
아하, 그렇군요.
하지만 중요한 건 게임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채우는 배경이나 소품 같은 수많은 에셋을 누구나 빠르고 저렴하게 만들 수 있게 됐다는 거예요.
덕분에 이제 쓰리디 툴 경험이 거의 없는 소규모 팀도 아이디어만으로 높은 품질의 게임을 완성할 수 있는 길이 열린 셈이죠.
잠깐만요. 그럼 정리해보면 이건 게임 개발자들을 위한 엄청난 도구라는 건데 아까 이게 더 큰 계획의 일부일 수 있다고 하셨잖아요. 게임 애셋 만드는 기술이 어떻게 그보다 더 큰 그림으로 연결되는 거죠? 갑자기 스케일이 확 커지는 것 같은데요.
바로 그 지점이 이 뉴스의 핵심이에요. 엔씨에이아이는 이 기술을 단순히 컨텐츠 제작 도구로만 보지 않아요. 그들의 궁극적인 목표는 음, physical 에이아이라고 하죠.
Physical 에이아이요?
네, 물리 세계를 이해하고 상호작용하는 AI. 그리고 현실을 가상에 그대로 복제하는 디지털 트윈을 구현하는 거예요.
아, 로봇이나 자율주행차 같은 것들을 말씀하시는 거군요.
맞습니다. 그런 에이아이들을 훈련시키려면 현실 세계와 똑같은 데이터가 어마어마하게 필요해요. 예를 들어서 자율주행 에이아이에게 세상의 모든 의자, 뭐 신호등, 건물을 다 학습시켜야 하는 거죠.
아, 데이터가 엄청나게 필요하겠네요.
그렇죠. 바르코 쓰리디는 바로 그 방대한 쓰리디 데이터를 생성하는 일종의 데이터 공장 역할을 하게 될 거라는 게 엔씨에이아이의 장기적인 전략입니다. 오늘 게임 캐릭터 하나를 만드는 이 기술이 미래에는 현실의 로봇을 훈련시키는 기반이 되는 거죠.
와, 이건 전혀 다른 차원의 이야기네요. 그냥 K-콘텐츠 제작자의 작업 시간을 줄여주는 혁신적인 툴인 줄만 알았는데 사실은 미래 AI 시대를 위한 거대한 데이터베이스 구축의 시작점이었다니 정말 흥미롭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뉴스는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져요. 이렇게 현실 세계를 빠르고 저렴하고 또 정밀하게 디지털로 복제하는 기술이 모두의 손에 쥐어진다면 앞으로 우리가 살아갈 현실과 가상의 경계는 어떻게 변하게 될까요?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지점입니다.
지금까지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